안녕하세요. Data Center Solution 웨비나 발표를 맡은 정기석 매니저입니다. 최근 IT 기술을 활용한 ICT 서비스, AI, 빅데이터 등 확산에 따라 데이터 관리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으며, 상업용 데이터 센터 임대 수요 증가와 수요처의 다변화로 데이터 센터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카카오 데이터 센터 화재 사건에서 보신 바와 같이 데이터 센터 시스템은 순간적인 사고 시 서비스 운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치명적인 사업 리스크임에 따라 정전, 서비스 중단 피해에 대비한 높은 신뢰도와 가장 우수한 성능을 가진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또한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이 국내 총 전력 생산량의 1%를 소비할 만큼 에너지 소모가 큰 산업으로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있습니다. LS Electric은 품질과 신뢰성을 인정받아 국내 대다수의 민수 데이터 센터에 전력 솔루션을 납품하고 있으며, 저압에서 초고압에 이르는 전력 인프라에서 통합 관제 솔루션까지 데이터 센터 total solution을 제공할 수 있는 국내 최고의 솔루션 provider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IT 설비뿐만 아니라 인프라 포함하여 종합적인 관점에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는 포인트를 찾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LS Electric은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사용량을 절감을 위하여 인프라 전체에 대한 에너지 절감 포인트를 찾고 개선할 수 있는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에너지 사용에 대한 최적화 솔루션으로 먼저 LS의 스마트 전력기기를 통해 별도의 센서 및 장비 없이 에너지를 모니터링하고 고객 맞춤형 시스템 구성으로 각 부분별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BMS를 활용하여 최적의 공조 시스템을 운영하며 실시간 모니터링 및 자동 제어로 설비 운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에너지 사용 추정 및 패턴 분석으로 개선 방안 수립을 통한 사용량 절감이 가능합니다. 최근 기업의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책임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경영 패러다임으로 규제 정책 및 고객 요구 변화에 따라 기업의 ESG 경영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또한 대형화, 고집적화로 운영사들은 탄소 중립, RE100 달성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함에 따라 신재생 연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LS에서 보유하고 있는 태양광 발전 및 연료전지 솔루션과 데이터 센터의 연계 운영으로 탄소 중립 목표를 위한 재생에너지 확보가 가능합니다. 점점 더 크고 복잡해지는 데이터 센터의 시스템을 가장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통합 관제 시스템을 통해 데이터 센터 내 모든 설비를 하나의 시스템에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는 통합 관제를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과 단위 설비 제어가 가능하며, 이는 생산성의 대폭 향상과 시스템 문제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리 시스템 DCIM과 쉽게 통합 운영함으로써 데이터 센터 내 인프라를 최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LS Electric은 국내 최고의 전력 솔루션 기업으로 전력 분야 최고의 전문가로 구성된 기술 지원 조직을 구성하고 있으며 데이터 센터 구축 기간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전력 설비 생산 역량과 경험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수의 데이터 센터 구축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검증된 프로세스에 따라 시운전 지원 제공으로 최고의 품질을 보증하며 24시간 대응 가능한 서비스 체계를 갖추어 사고 발생 시 신속한 기술 지원 및 애프터 서비스 처리가 가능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데이터 센터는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위하여 높은 신뢰성과 안정성이 필수로 요구됩니다. LS Electric은 최고의 기술과 풍부한 경험, 믿을 수 있는 품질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LS Electric은 설비 진단 솔루션은 축적된 데이터 분석을 통해 고객에게 전문적인 전력 설비 컨설팅을 제공하여 이상 설비를 점검 및 진단하고 고장을 예방하여 고객에게 전량적 이익을 주는 솔루션입니다. LS Electric 진단 시스템은 용도에 따라 특화된 진단 시스템 구성과 다양한 진단 장치 및 센서들을 통합 관리하여 정밀한 상태 진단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취득 장치를 통하여 이상 설비 진단 및 진단 컨설팅을 수행하고 고객에게 실시간 상태 표시, 제품 수명 관리 및 각종 분석 툴을 제공함으로써 진단 솔루션의 실시간 설비 모니터링 및 분석을 가능하게 하며 선제적 사고 예방이 가능하며 자산의 수명 예측하여 적절한 설비 교체 시기를 알려드립니다. 국내외 공인인증의 취득 및 국내외 다수 데이터 센터의 납품을 통하여 검증된 LS의 전력 인프라 설비, 데이터 센터의 가용성 극대화 및 안정적인 서비스를 위한 이중화 솔루션으로 보다 완벽한 데이터 센터 구축을 제공합니다. 대한민국 전력 솔루션 국내 점유율 1위 LS Electric, 데이터 센터 인프라 성능 및 가동 복구 시간과 관련하여 Uptime Institute의 표준 tier 등급에 기준한 전력 시스템 구축이 가능합니다. 한전 수전 선로의 경우 이중화 구성으로 상시 선로에 추가로 예비 선로를 구축하여 선로 사고 시 무정전 수정이 가능하며 부스의 순차적 접속을 이용한 무정전 증설 또한 가능하도록 설계됩니다. 또한 한정상시 계통 문제로 에너지 공급이 중단되는 경우 비상발전기로 100% 백업 운전이 가능하도록 계통을 구성하고 있으며 계통의 이중화를 위한 이중모선 및 백업용 전력 설비 구비로 사고 시 신속한 절차를 통한 정상 계통 연결 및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비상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한 시스템인 UPS, 배터리, 비상발전기, 절체 스위치인 CTTS, STS 등이 필수적으로 적용되며 타사의 제품들을 연결 및 시스템 내 통합 관리하여 상호 운영성을 확보함으로써 전력 안전성 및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내 IT 자산과 시설 인프라를 통합 상호 유기적으로 연계 운영함으로써 데이터 센터 성능을 감시, 관리, 제어하는 시스템인 데이터 센터 인프라 관리 DCIM, 기존의 분야별 단절된 데이터 및 미수집 데이터를 상호 연계하여 통합 관리함으로써 각종 상황에 대한 실시간 감지 분석 대응이 가능한 지능형 운영 체계입니다. LS Electric은 축적된 데이터 센터 시스템에 대한 이해와 구축, 경험, 운영 관리의 기반이 되는 자동 제어 기술을 바탕으로 데이터 센터 디지털 플랫폼인 DCIM을 구축합니다. DCIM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있는 다양한 단위 시스템들을 통합 유기적으로 연계 운영함으로 데이터 센터의 효율적인 운영과 안정성을 제고합니다. 다양한 설비 자원 운영 정보, 자원의 물리적 위치 및 자산 정보, 운영 정보 및 서비스 정보 등의 모든 정보를 취합하여 실시간 자원 관리, 연관 관계 관리, 예측 시뮬레이션 기능을 제공하며 통합된 관리 시스템을 통해 분업화된 시설물 관리 업무와 IT 정비 관리 업무 간의 업무 간격 감소 및 업무 이해도가 증가하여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석면, rack, 자산 관리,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 real-time 3D 기반 모니터링, 에너지 효율을 위한 PUE 관리, CFD를 활용한 공조 설비 관리, 보안 안전 관리 등 다양한 설비와 O&M에 대한 관리를 지원합니다. 이러한 DCIM을 통한 데이터 센터 운영은 시각화를 통한 직관적인 통합 관제와 효율적인 협업을 지원하며 장애 발생 시 즉각적인 상황 파악 및 분석 시간 단축, 경제적인 데이터 센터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DCIM의 여러 요소 중 데이터 센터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한 기능으로 열 유동 해석과 디지털 트윈을 들 수 있습니다. 열 유동 해석, 즉 CFD는 구역에 대한 공기 흐름 및 나아가 시뮬레이션을 통한 예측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CFD 기능은 석면 관리에 활용되며 IT 자원의 석면 배치 시 IT 자원의 전력량을 기준으로 석면의 여유 공간, 전력 사용 현황, 냉방 상황을 고려하여 최적 위치에 배치하며 에너지 관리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절감을 위하여 에너지 소비 비중이 높은 공조 냉각 관리 및 에너지 사용 가시화 및 최적화를 통해 저비용 고효율 데이터 센터를 관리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트윈이란 표면적 형태는 현실 세계의 식물 개체를 가상 세계의 쌍둥이 가상 객체로 만들고 식물 객체의 동작과 행동을 쌍둥이 가상 객체의 수행 역할 모델로 만들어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에서 모사 모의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LS Electric은 디지털 트윈 기술 기반의 real-time 3D 모니터링 기능의 DCIM 제공을 통하여 시각적인 설비 통합 관리를 기본으로 데이터 센터 운영간 장애 발생 시 즉각적으로 장애 상황 및 위치 파악, 원격 지원이 가능함에 따라 신속한 상황 대처와 서비스 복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카카오 데이터 센터 사례에서 보듯 서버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안정적인 운영을 위하여 이를 뒷받침하는 설비 인프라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LS ELECTRIC DT 솔루션으로 수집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디지털 twin 기술이 구현된 통합 관제 솔루션의 데모 영상입니다. 빌딩에 대한 물리적인 공간을 3D로 구현하였으며 내비게이션을 통한 각 상황 발생 현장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배전반 설비 현황으로 각 전력 설비의 운영 상황에 대한 개요 제공하며 계통도를 통한 전체 전기실 구성과 위치가 파악 가능합니다. PUE 전력 현황 메뉴를 통하여 에너지 사용 현황과 전력 사용 현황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시스템은 데이터 센터 전체에서 각 층으로 각 공간별 설비의 상세 정보로의 계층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애가 발생한 위치는 색상으로 표시되며 클릭을 통한 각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기실의 물리 정보는 3D로 구현되어 확대 및 이동이 가능하며 각 설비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비 관리자는 직접 도어를 열어보지 않더라도 설비의 구조와 이상 포인트를 설치된 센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각 busbar의 온도 현황을 온도의 색상 표현으로 확인 가능하며 진단 정보를 통하여 통전 상태 및 장비와 센서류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계통상의 운영 정보와 에너지 관련 정보를 제공하여 대형 재난 예방 및 관제 업무의 효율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Data Center Solution 웨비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